9절 읽고 제가 잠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가운데 가을 제자 수양을 허락하시고 하늘의 소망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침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제 모든 허물을 감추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은혜만 드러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믿고 기도합니다. 아멘. 셀 수 없는 큰 무리, 교회여 일어나라 했더니 오늘 아침도 벌떡 일어났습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 갑작스럽게 요한계시록 7장으로 넘어가니 당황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마음문을 넓게 열고 눈은 동그랗게 뜨고 아멘만 하면 끝. 여러분은 신앙생활 하면서 가끔은 이런 고민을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과연 몇 명이나 구원받을까? 몇 명이나 구원받겠습니까? 나는 구원받을 수 있을까? 혹시 예수님 만나면 나는 무슨 말을 할까? 예수님 안녕? Good morning? 하면 될까 하며 예수님 만날 생각을 하면 설레는 마음을 감출 길 없을 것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그때를 생각하며 하늘나라의 소망을 영접하고 깨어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먼저 6장 17절을 보십시오. 6장에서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에 대해서 언급하자 사도 요한의 걱정스러운 탄식이 흘러나옵니다. 진노의 큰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누가 감히 무한히 거룩하고 정의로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대에 설 수 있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7장 오늘 말씀입니다. 어린 양의 무서운 진노 가운데서 택함받고 구원받은 자들이 있습니다. 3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심판받을 그 순간에 천사들을 보내셔서 그 심판을 잠깐 멈추게 하십니다. 1, 2절에 보면 천사들은 사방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붙들어 땅, 바다, 나뭇잎 하나도 흔들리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기까지는 그 어떤 것도 건드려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인을 친다는 말은 도장을 찍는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자기 소유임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이마에 도장을 찍는 것은 신체 부위 중 가장 잘 보이는 이마에 확실히 내 것이요 라고 표식을 하는 것입니다. 요즘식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아이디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들, 이곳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이마에 인치기 위해 사방에서 불어오는 모든 심판을 멈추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악한 세상을 향한 심판 가운데 그 이마에 새겨진 자들을 하나도 떨끝처럼 건들지 못하도록 보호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인침을 받은 자의 수는 얼마나 되겠습니까? 4절을 보십시오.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14만 4천 명입니다. 5절에서 8절을 통해 보면 14만 4천 명은 이스라엘의 12지파에서 각각 1만 2천 명씩 뽑힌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14만 4천 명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사실 14만 4천 명의 정체에 대해 오해 때문에 무리를 일으키고 있는 소위 2단을 넘어 3단이라 불리는 종파들이 우리나라에 참으로 많습니다. 이만희를 교주로 믿는 신천지는 기성교회에 은밀히 침투하여 소위 14만 4천 명을 모집하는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신천지 말대로 그들이 14만 4천 명을 모집해 다 채웠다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절대 구원을 못 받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 순교한 주기철 목사님은, 또한 손양원 목사님은 네로 박해로 카타콤에 순교한 수많은 성도들은 어떠합니까? 심지어 성경에 나오는 우리가 지극히 존경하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 12사도와 바울은 구원받지 못한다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연간 16만 명의 기독교 신자들이 복음 때문에 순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에게는 구원의 기회조차도 없다는 것이 말도 안 됩니다. 그러면 본문이 가르쳐주는 14만 4천 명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그들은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3절은 그들의 정체가 하나님의 종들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이란 그들이 하나님의 소유된 자들이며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며 하나님만 섬기는 자들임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신실한 크리스찬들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흩어진 성도들을 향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14만 4천 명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종들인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소유로 임하여 인치신 14만 4천 명을 말합니다. 둘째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득 찬 수입니다. 14만 4천 명이라는 수는 이스라엘 각 지파당 12,000명씩 12지파를 향해서 나온 숫자입니다. 12,000명은 12 곱하기 1,000명으로 이루어집니다. 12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단지 문자적으로 12로 취급되지 않습니다. 지난 강의 7자가 완전수인 것처럼 12수도 하나님의 수요 완전한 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지파를 12지파로 세우셨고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새 이스라엘로 12사도를 택하셨습니다. 그들을 통해 세상 모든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 후 그들을 통해 교회가 세워졌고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숫자가 14만 4천 명이라는 것입니다. 열두는 완전수로 전체를 대표하기 때문에 구약 백성과 그 성취로서 신약 백성을 포함하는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 전체를 상징합니다. 그러면 요한이 이들을 하늘에서 본 숫자는 어떻게 됩니까? 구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믿는 온 세상 만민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선 전 세계에서 뽑힌 사람들입니다. 아무도 능히 셀 수도 없는 큰 무리, 얼마나 많으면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라고 말하겠습니까? 구원받은 믿음의 동료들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다는 것입니다. 옆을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옆에 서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능히 셀 수도 없는 큰 무리에 속합니다. 우리가 천국에서 꼭 만나자고 악수를 한번 해봅시다. 꼭 만날 걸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에 속하여 종려가지를 들고 하나님 보좌 앞과 어린 양 되신 예수 앞에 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기독교가 천만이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신실한 사람을 찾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다들 적당히 사는 것 같고 또 그렇게 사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집니다. 왜 나만, 유독 우리만 힘들게 신앙생활을 하는가 하는 의문을 가진 적이 없죠. 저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구약시대에 엘리야가 있었습니다. 그는 북이스라엘의 신앙적으로 가장 어두웠던 아합 시대에도 굳굳이 여호와의 하나님을 증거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바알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불러 누구의 하나님이 참 신인가를 놓고 대결을 벌였습니다. 그는 이 싸움에서 통쾌하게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그는 오히려 생명의 위협을 받으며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는 하루 종일 도망쳤고 로뎀나무 아래서 기진해서 쓰러졌습니다. 그는 호렙산 아래서 하나님께 자신의 외로운 처지를 호소했습니다. 저는 언제나 제 힘을 다해 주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주님과 맺은 언약을 어겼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제단을 부수고 예언자들을 칼로 죽였습니다. 살아남은 예언자는 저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은 저까지 죽이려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의 눈에는 자기만 남은 것 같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의 충만한 숫자인 7,000명을 남겨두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를 이 땅에 남겨두셨습니다. 셋째로, 그들은 지상에서 전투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 단서를 1000이라는 숫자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1000이라는 숫자는 특별히 구약 성경에서 군대 용어로 사용됩니다. 민수기서 31장 4절에 보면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1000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27장에는 소개하는 군대의 조직도 기본 단위도 1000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천부장도 1000명의 군인을 거느리는 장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본문에서 14만 4천 명의 정체를 전투하는 공동체로 제시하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14만 4천 명을 전투하는 공동체로 세우셨습니까? 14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친히 하시나이다 하니 내가 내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깨끗게 함이니라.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그 이유는 바로 우리는 반드시 큰 환난을 이겨야 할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큰 환난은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교회 공동체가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써 겪게 되는 환난을 총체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즉 어느 시대, 어느 교회 공동체든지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공동체라면 이러한 큰 환난 중에 있다고 간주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도 환난을 당하지만 싸워야 하고 또 예수님처럼 이겨야 합니다. 오늘날에도 여러 가지 환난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달리 신앙인으로 살려고 할 때 어려움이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무시를 당하기도 하고 학교 관계자에게 쫓겨나기도 합니다. 사모님들은 아기를 맡기는 아픔을 감당해야 하고 졸업생들은 광주에서 직장을 잡고자 오랜 세월을 보내야 하기도 합니다. 학생들은 정직하고자 또 컨닝 안 하고자 주일 예배를 지키고자 할 때 왕따를 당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은 유혹이 강한 시대입니다. 물질주의의 유혹, 안일과 쾌락의 유혹, 스마트폰의 유혹, 인본주의 유혹이 강력하게 우리에게 도전해 오고 있습니다. 싸우지 않으면, 투쟁하지 않으면 우리는 어린 양의 피로 희게 되었던 옷을 금세 더럽히고 말 것입니다. 시간 가는 대로, 세상 흘러가는 대로 내 자신을 맡기지 말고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영적인 투쟁을 해야 합니다. 우리 공동체가 깨어 일어나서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넷째, 그들은 천상에서 승리를 노래하는 사람들입니다. 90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그들은 승리자에게 입혀지는 흰 옷을 입고 승리자를 환영하는 종려가지를 들고 성부 하나님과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들의 찬양 주제는 구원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또한 천국에서도 영원히 찬양하게 될 주제는 바로 구원입니다. 그렇게 찬양하는 이유는 구원이 하나님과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찬송합니까? 12절을 보십시오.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과 지혜와 권능과 힘을 세세토록 찬송하게 됩니다. 입술에서 하나님의 찬양이 떠나지 않습니다. 저같이 찬양을 잘 못하는 자도 세세토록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은혜를 베푸십니까? 여러분은 천국에 가면 어떤 소리를 듣고 싶습니까? 잘 왔다? 첫째, 그들에게 주어진 은혜는 다시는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않습니다. 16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것은 배고픔도 목마름도 상함도 해함도 없는 곳입니다. 그곳에는 질병도 사고도 없습니다. 물론 실비보험도 필요 없고 병원도 필요 없고 새벽 인력시장도 필요 없습니다. 제2의 학교인 학원도 필요 없습니다. 먹을 것을 얻기 위해 밤새 일할 필요도 없고 나이트 당직할 필요도 없습니다. 혹자는 지금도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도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않는다는 것은 전혀 부족함이 없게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감사하고 찬양만 하면 되도록 만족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게 됩니다. 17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렇게 보고 싶었던 어린 양 대신 예수님이 직접 목자가 되십니다. 그렇게 만져보고 싶었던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십니다. 이번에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십니다. 세상에서 무시받으면서 흘린 눈물, 양에 대한 상한 마음 때문에 흘린 눈물, 가족에 대한 아픔 때문에 흘린 눈물, 남들이 모르는 고통 속에서 흘린 눈물, 그 모든 눈물을 씻어줍니다. 그래, 고생이 많았지. 내가 무시당할 때 나도 함께 무시당했어. 나는 네 모든 수고를 안다. 지영아, 수고 많았다. 미선아, 수고 많았다. 갈렙아, 수고 많았다. 바울아, 수고 많았다. 하며 세상에서 흘린 모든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그들의 눈에서 나오는 닭똥같이 흐르는 모든 눈물을 하나님께서 친히 씻어주십니다. 내가 네 마음을 다 안다 하시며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저는 말씀을 감당하면서 내가 바라봐야 할 소망이 하늘에 있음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셀 수 없는 수많은 영혼들이 이 땅에 있음을 통해 마음이 든든해졌습니다. 현재 캠퍼스에 피싱하러 나가면 복음을 들어주는 학생이 많지 않습니다. 학생들에게 거절당할 때마다 이 짓을 언제까지 해야 하나? 도대체 하나님이 예비하신 7,000명의 신실한 영혼은 어디 있느냐 하며 하소연했습니다. 또한 세상 여러 가지 세상 일에 쫓겨 복음 사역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제 나이쯤 되면 세상에서 부르는 데가 참으로 많았습니다. 학교, 병원, 외부 일 등으로 바쁘다 보니 복음에 대해 깊이 묵상하지 못하고 세상 일 처리하는 데만 급급해 있습니다. 오히려 세상 염려와 근심만 생겨났습니다. 때론 스트레스로 인해 잠도 안 오고 평상시보다 30분 빨리 깨어나는 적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형편의 관계성 맺은 양과 일대를 하는 것도 쉽지 않고 펑크내는 양에게 책임을 돌렸습니다. 피곤하여 새벽기도 오는 것이 부담스러웠습니다. 어떻게 365일 동안 새벽을 깨어 기도하지? 언제까지 양들을 섬겨야 하지? 아, 지친다. 샐러리맨도 쉬고 싶다. 라는 생각이 자주 들어 퇴근하면 누워있기를 잘했습니다. 시간이 나면 릴렉스 하기 위해 TV 보기를 잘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생명수 강가에서 눈물을 씻어주실 예수님을 인해 위로를 받습니다. 수고했다 요셉아 하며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실 것을 생각하니 다시 일어나야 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깨어 일어나서 365일 새벽 기도를 감당하고 하나님이 주신 캠퍼스 교수 목자의 직분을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결론적으로 과연 누가 어린 양의 진노 앞에 능히 설 수 있습니까? 주님의 은혜로 인치심 받은 자들입니다. 그들은 어린 양의 피로 자신을 씻은 자들입니다. 그들은 입술로만 주를 고백한 자들이 아니라 땀과 눈물과 피로 그 고백을 실천해낸 자들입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온 힘을 다해 싸우는 자들입니다. 그들에게 예비된 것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승리와 영광입니다. 생명수 강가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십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고 깨어 일어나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구절 말씀 읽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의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종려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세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친히 저희 이마에 인치시고 하나님의 종들이라 명함을 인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 가운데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이 땅에 있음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준비된 영혼들을 초청하고 하늘의 소망을 감당하게 도우시기를 기도합니다. 생명수 강가에서 예수님을 만나 모든 눈물을 씻어줄 이 주님을 바라보고 깨어 일어나 다시 복음사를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도합니다.